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 스쿼트는 바로 개수를 많이 가져가는 제가 항상 하는 그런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일곱 개에서 열 개씩 총 칠 세트를 진행했는데, 이렇게 바로, 어, 저번에 이백으로 최대 개수 테스트 일곱 개를 하고 나서 뭐 한번 싱글이라던가 이런 걸 안 가져가고 올라가는 이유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제 그릇을 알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싱글을 하는 것보다는 훈련량을 쌓는 게 훨씬 더 나에게 이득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어, 체크하는 게 아니라 항상, 어, 쌓아 나가야 된다. 쌓아 나가다 보면, 보면 평소에 내가 훈련하는 중량 자체가 예전에 피알 무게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장기적으로 보시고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빠르게 개수를 많이 가져가는 프로그램을 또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지난번 훈련을 할 때도 백구십으로 여덟 개를 할 때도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deloading을 가져가고 이렇게 피킹을 가져가고 나니까 오히려 몸의 컨디션이 좀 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백으로 일곱 개 하고 나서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deloading을 굉장히 짧게 가져가고 그리고 이렇게 피킹같이 스쿼트 이렇게 한 세트 이백으로 일곱 개 하는 것만 하더라도 며칠 안 됩니다. 사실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어, 일주일 정도 스쿼트의 훈련량이 조금 줄어드니까 몸에서 바로 소화 능력도 떨어지는 게 느껴지고, 그에 따라서 음식 섭취량도 먹는 거 채우는 것도 힘들고, 또 몸이 느껴지는 게 원래는 이렇게 좀 많이 먹더라도 스쿼트를 굉장히 많이 가져갈 때는, 어, 이런 허리, 허리나 이런 데는 하나도 안 굵어지고 상하체로 이게 오히려 근육들로 이게, 어, 좀 영양분이 간다? 체중이 올라도 그런 부위가 느는 느낌이 났는데, 제가 이렇게 피킹 같이 deloading 같이 이렇게 훈련량이 줄어드니까 바로, 어, 다리나 팔다리에 영양소가 간다는 느낌보다는 허리가 조금 더 굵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도 느낀 건데, 좀 덜 타고났다, 타고난 게 좀 뛰어나지 않다라는 분들은, 어, 이렇게 꼭 스쿼트를 개수를 올바른 자세로 개수를 많이 가져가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그런 프로그램이나 그런 훈련 방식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힌 상태에서, 어, 이런 체중도 올라가게 하고, 어, 이런 것들을 해야 나의 이런 한계 지점을 뚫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수행 능력도 그렇고 체중도 소화가 안 돼서 항상 구십 정도에서 멈춰 있다가 조금씩 지금 올라올 수 있었던 계기가 저는 스쿼트를 많이 가져가는 거였습니다. 이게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겠지만 뭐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는 느낌이 난다, 그로 인해서 근육에 영양소가 많이 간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정말, 어 제가 뭐 논문적으로 밝힌 건 아니지만, 어 무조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타고난 사람은 뭐 여러 가지가 타고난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뭐 근육의 질 자체가 좋아서 속근의 비율이 높아서 힘이 잘, 체중 대비 잘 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겠고, 또 다른 사람들은 소화 능력이 좋아서 어 이런 속근이나 지근의 비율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영양분을 굉장히 잘 흡수해서 운동하는 대로 체급이 올라서 계속 강해지는 분들, 이런 분들도 저는 어 좀 어떻게 보면 인자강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둘 다 크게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굉장히 인자강이고 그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생각보다 운동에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을 투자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저번에 옛날에 운동하던 모습들을 간간히 제가 올려드리는데, 제가 올려드린 것도 사실은 이미 운동을 열심히 해서 만든 상태지 그게 완전 초보자 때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어 제가 느끼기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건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고 거기서 내가 영양소를 계속 더 잘 섭취를 해서 다이어트 한다는 생각이 아니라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는 만큼 더 잘 챙겨 먹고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하신다면, 내가 이런 겪고 있던 생각보다 왜 이렇게 근육량이 안 늘지? 이게 내추럴의 한계인가? 라는 생각이 들던 부분도 어떻게 보면 조금 깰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보기에 어 약간 나는 근육량도 잘 안 늘고 체급이 안 는다 라는 분들은 꼭 스쿼트를 제가 하는 것처럼 해보신다면 어 많은 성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만큼 내가 먹는 거, 쉬는 거, 자는 거 잘 맞추셔야 합니다. 더더욱 잘 먹으려고 하고, 그렇다면 이 나의 한계 지점을 뚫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유지하기도 쉬워지고 또 근육량 자체가 전부 다 올라갔으니까 뭐 평상시 먹는 것도 좋아지고 억지로 안 먹게 되고 다 쳇바퀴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맞춰지니까 어 길게 보고 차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먹는 거에 대한 팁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깨끗하게 먹는 게 맞는데 이 무조건 깨끗한 게 다 좋은 게 아니라 나한테 잘 맞는 음식들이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저 같은 경우 뭐 이런 야채들도 풀이 많은 어 이런 야채들은 뭔가 설사를 제가 굉장히 자주 합니다. 그런 걸 많이 먹으면 신기하게 오히려 더 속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럼 그러면 설사를 많이 하니까 컨디션도 다 떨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채소를 많이 먹는다기보다 뭐 뿌리, 뭐 무나 이런 조금 다른 스타일인 야채들, 전 그런 거를 조금 많이 먹는 편인데 그런 느낌으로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무조건 뭐 이게 좋다, 뭐 뭐가 좋다 해서 똑같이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의 반응이 어떻게 오는지 보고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능하면 클린하게 먹는 게 좋은데, 저만 하더라도 제가 현재 체중이 구십삼, 사 정도 나갑니다. 공복, 아, 이런 체중이.
근데 구십삼, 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저, 저도 굉장히 많이 먹어야 됩니다. 이걸 완전히 클린하게 먹는다면 정말, 어, 엄청 많이 먹어야 되고, 뭐 식비도 당연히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클린하게 먹는데, 대체로 클린하게 먹는데, 어, 또 나한테 잘 맞는 이런 좀 적당하게 클린한 정도를 찾아서 하는 편입니다. 뭐 이런 냉동식품도 어느 정도는 먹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완전 딱딱딱딱 깔끔하게만 먹지는 않습니다. 물론 대체로 깔끔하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어, 당연히 깨끗하게 먹는 게 좋지만, 어, 내가 소화가 잘 되고 입맛이 잘 올라와야지 또, 어, 운동량도 이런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먹는 것도 제가 하는 느낌대로 어느 정도 따라가신다면, 어, 내가 한계라고 느껴져, 느껴, 느끼셨던 부분들을 깨나갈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스쿼트와 먹는 거, 이런 공략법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